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유월 구일입니다. 저희들 말씀을 계속해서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승리하는 삶 내용에서 약간 음, 생각할 부분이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강해집 내용을 저희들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clears throat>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승리하는 삶은 지금 현재 유월에 있고요. 지금 사월부터 요한복음 말씀을 계속해서 상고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기본적으로 발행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 요한복음 이 권에 저희 주관으로 계신 김천수 목사님이 구조 분석을 한 것을 이제 대조해서 같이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있게 전체 말씀, 전체 틀을 저희들 확인하고 그 각 날짜별로 안에 있는 그 디테일을, 좀 디테일이라고 하면 좀 그렇네요. 더 깊은 의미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음, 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사 절 말씀으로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성도들이 되자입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의 예언과 음, 이 여호와께서 내버려 두신다, 때로는 우리가 유교라고도 표현하는 이 표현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알고 넘어가실 수 있는 승리하는 삶 여러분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들 말씀은 간단하게 읽어보고 본문 묵상하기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참, 믿지 아니하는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함이라 하였습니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느니라. 자, 이 말씀 속에 있는 내용을 저희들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 본문 묵상하기로 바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본문 묵상에 들어가서 이제 사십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서, 자, 사십 절 내용을 보면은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라. 자, 우리가 지금까지 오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를 어떻게 얘기했죠? 창세기의 죄의 내용과 연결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예수님은 돌이키게 하려고 끊임없이 얘기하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만 너희들은 무엇을 위해서 한다? 너희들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 그래서 너희들의 영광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일치한 삶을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심판이 있다. 자, 그랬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뭐냐면, 자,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부분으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우리가 많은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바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그리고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박요일 목사님의 강해집 내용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만, 것으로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 알았는데 때로는 믿지 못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어떻게, 어디가 있죠? 우리 가야바의 내용이 있었고, 가야바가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아니었지만 그 대해 대제사장님으로 예수님께서 만민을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당할 것 선언하였고, 가룟 유다의 경우도 그가 계획하던 것이 그의 생각과 그의 음, 방식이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어요. 대표적인 사건이 구약에 나타나는 바로 애굽의 바로 얘기죠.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지 않게 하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나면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일어나요. 자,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눈으로 보게 돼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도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나사로의 살아날 것을 보이시면서 영광으로 영광을 확인하게 하시죠. 하나님의 섭리와 약속을 영적으로 미-, 보고 믿게 돼요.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쉽게 볼 수 있으나 자신에게서는 찾아보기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순수해지면 보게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놀라운 것을 내가 똑같이 이렇게 그 케이스, 그것을 막 고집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맞는 것, 가장 좋은 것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계세요. 예수님 시대 영, 유대인들은 영적 눈이 멀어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해하게 돼요. 두 번째는 주의 구원 사역을 마음으로 깨닫고 진리가 이해되어 주관적으로 자신에게 적용되고 있음을 실감하게 돼요. 이게 정말 놀라운 거거든요. 말씀은 만민에게 선포된 것인데 이것이 주관적으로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어요.
이것을 마음을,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서 약속한 그 약속이 나의 삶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말씀이 이 시인의 감격의 이 부분에 대한 감격의 표현이죠. 성령께서 나에게 빛을 비추시면 듣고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어땠어요? 마음이 완고하여서 보지 못했어요. 아, 이 아랫줄은 예, 다음 부분이 잘린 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이게 정말 예, 보면서도 거부한 것도 있죠. 그러니까 마음이 완고해지면은 육체의 눈이 봐도 그 마음의 눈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돼요. 자, 다음에 삼 번입니다. 돌이켜 회개하게 돼요. 죄된 생각과 행동에서 돌아서게 된다는 거예요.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때부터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리스도에게 충성하게 되죠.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 회개가 없었어요. 회개는 성령의 역사거든요. 성령의 역사는 예, 우리가 그 광야에서 놋뱀을 든 사건을 이 내용과 동일하게 많이 얘기를 하죠. 놋뱀이 들려진 건 성령의 역사예요. 그러나 그것을 보고 보지 않고는 그것을 순종하느냐 거부하느냐는 개개인의 그 행동이었는데 그 행동이 회개로 이, 이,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이 회개가 없어요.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거부하니 회개할 죄도 없고 회개할 이유도 없어요. 오히려 무엇을 하죠? 예수님이 죄가 없지만 죽이는 거에 대해서 합리적인 이유로 오히려 스스로 만들어가요. 죄의 합리성을 더 추구하게 된다는 것은 이 정확하게 말하면 뭐는 건 새로운 죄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죄가 죄가 아닌 것처럼 포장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회개할 이유가 없어지죠. 자기들 죄는 그대로 가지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치유함을 받는다고 해요. 고침을 받아 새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고침에는 성경에서는 세 가지 의미가 포함이 됩니다. 이 말씀에서는 첫 번째, 주님께서 의롭게 해주신다는 칭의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둘째는 날마다 거룩하게 하신다는 성화의 의미가 있고, 셋째는 내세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영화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모두 무엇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된다는 거예요. 칭의도 성화도 영화도 우리가 스스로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카톨릭과 이 개신교의 차이가 드러나긴 하는데, 말씀에서 내용을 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영광을 보면은 특히 요한복음에서 더 강력하게 선언을 하고 있죠. 우리가 우리의 공로가 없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나타나는 일곱 가지 이 이적 사건을 보면은 이 부분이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요. 우리의 자랑, 우리의 무엇인가가 자랑이 돼서 그 무엇인가가 정말 열납이 돼서 예수님이 이적을 일으킨 경우가 요한복음에 없어요. 그 얘기는 이 구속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 예수님의 대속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설명할 때 이 칭의, 성화, 영화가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예, 요한복음이 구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은혜가 아니고서는 안 돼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보고도 전혀 변화가 없었어요. 오늘 사십 절 이사야의 선지자 예언대로 그들이 신령한 눈이 멀어 영적 소지개를 보지 못하게 되었다는, 되었어요. 마음이 강팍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딴 생각 때문에 깨닫지 못해요. 딴 생각이 뭐예요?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해야 되는데 그걸 얘기를 안 하고 내가 원하는 그것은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걸로는 칭의, 성화, 영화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인정하기 싫은 거죠. 여호와의 말씀은 인간의 각종 질병을 치료해요. 그러나 저들은 주의 말씀을 거부하였으니 죄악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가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함으로 그들의 죄는 예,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모든 역사적인 사실을 살펴볼 때 유대인들이 믿지 못하고 불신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을 원치 않으시고 오히려 막으셨다는 느낌을 줘요. 이 특히 사십 절 말씀을 읽어볼 때 우리가 그런 느낌을 더 강하게 갖게 되는 거죠. 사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저희들 예, 이 요즘에 장비가 조금 예, 여전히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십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완고하게 하고 못하게 했다는 것으로 보면 오히려 막았다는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면은 하나님의 진리에는 역설적이 있다는 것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역설의 이 문학의 특징을 이해를 하고 나면 유대인들이 이 구약 성경에는 이 역설적인 내용이 자주 나, 드러나게 돼요. 그래서 이 역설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강조하기 위해서 더 어떤 의미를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쓰는 이 방법인데, 이거에 대한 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이 강해짐 내용을 두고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시키기 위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어요. 출애굽기 칠 장 십삼 절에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유대인들을 완곡, 완곡해 하셨어요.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나왔던. 그러나 성경에서 이들을 완악이나 강팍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완악함이나 강팍해 하시는 마음을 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조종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건 뭐냐면 그들의 국의 구원의 은총을 거두시고 정욕대로 살도록 더러움에 내버려 두심으로 저들이 그토록 타락하게 됐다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에서는 이 부분이 좀 더 잘 우리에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들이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이게 하나님이 내버려 뒀다는 거거든요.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냥 이게 그래서 이미 심판을 받은 것도 더 무서운 게 돼요. 정말. 그러나 기회를 주지 않은 건 아니에요. 뒤에서 조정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말씀으로 계속 선언을 하셨어요. 자, 삼십이 절은 좀 더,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는 걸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하셨다는 그 말씀의 기준을 알아요. 근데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오히려 죄를 두둔하고 죄가 옳다고 더 선전하고 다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되게 믿음의 선조들이 많이 얘기해 준 부분이 있죠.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믿는 사람들은 잘못을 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세요. 그래서 그 잘못에서 벗어나게 하세요. 하지만 믿지 않느냐는 자들은, 성령을 훼방하는 자들은 그들의 말씀을 이게 더 믿지 못하게 선동하고 핍박하는 자들은 오히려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심이라는 거예요.
자, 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역설은 신앙으로만 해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전체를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그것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오히려 심판하시고 우리를 죄악된 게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우리는 무엇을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심을 알고 감사하게 돼요. 하지만 죄악된 사람들이 선, 그 심판을 받지 못하고 자기들이 승승장구하고 어떤 처벌도 받지 않는 걸 보면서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은 없다고 하세요. 자, 근데 이 내용 안에서 우리가 그 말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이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는 게시판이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죄악을 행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쳐서 돌이키게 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고자 할 때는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공격을 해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안에서 승리를 해요. 그래서 그들이 자기네들의 상태를 보고서는 하나님은 없다고 얘기하지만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우리를 보고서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게, 게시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적으로 보면 이 말씀이 역설 같아 보이지만 전체에 보면 신비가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거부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방인에게 비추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방인의 신앙이 유대인을 격동 분발시켜서 믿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에 나타나 있는 말씀이고 바울은 이를 하나님의 지혜와 신비라고 찬, 찬탄했어요. 신뢰를 들어보면은 한국 대학 각종 기독교 동아리를 보면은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희 때만 그래도 저도 예 그렇게 기독교 동아리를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유명한 목사 장로님의 아들들이 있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그들의 자녀들이 있는가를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목사나 장로들의 아이들은 대부분 타락하거나 소극적이고 오히려 불신자 자녀들이 주전이 바뀌어서 주전이 되어서 다음 세대의 주인공이 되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후 먼저 있었던 자들은 사십 대나 오십 대의 새로운 지도자들로 부상, 지도자들의 부상 등장에 자극받아 뒤늦게 돌아오는, 돌아와 역사에 합류하게 되는 것이, 예, 저도 그러네요. 저도 이제 사십 대가 됐으니까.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은 신앙의 전통을 어릴 때부터 유지해 구속사의 중심이 되어 역사의 주류를 형성하는 모습을 우리가 기독교 역사에서도 우리나라의 역사에서도 정말 우리 교회의 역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봐야 될 부분이 뭐냐는 거죠. 이제 사십 절에서 자, 사십 절의 말씀을 이제 사십일 절에서 주의를 해주고 있는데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여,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이 놀라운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이 예언이 삼십팔 장에서 사십 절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이런 선언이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란 그의 나타나심, 즉 쉐키나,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의미해요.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으므로 이사야가 본 하나님의 영광은 시은좌 속죄소 위에 머물러 있는 가시적인 구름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가 본 하나님의 영광은 사도 요한도 봤는데 요한은 여호와와 그리스도를 동일시했어요. 마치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영광을 미리 보고 즐거워한 같이 이사야도 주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의 사도 요한복음에서 드러나 있는 독특한 이 신앙사상이 바로 성부, 성자, 하나님을 동일하게 보는 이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에게 이제 형성되어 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나타나는 불신단, 불신앙의 반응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은 언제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어요. 지금도 확인이 돼요. 즉 기대한 사람들은 주의 역사에서 밀려나고 뜻밖의 사람들이 역사의 전면에 나와서 역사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개교회나 교회 역사 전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건들이었어요. 자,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 오늘 본문의 중심 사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은 주님께서 일반 백성에서 주신 마지막 계시로 다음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 기적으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십일 장 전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후반절에 예수님과 나사로까지 함께 죽이려는 음모가 나타나는 걸 보여줘요. 그리고 마지막 환영으로 베다니, 베다니와 예루살렘에 모여든 순례자들과 이방인 개종자 헬라인들이 주님을 환영하는 모습이 이제 어제 말씀까지 나타나 있었죠. 예수님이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부분이냐면 예수님에 대한 배척과 그들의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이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십삼 장에서 십칠 장까지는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기도하신 후에 십팔 장에 잡히시고 십자가를 지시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주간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날 예루살렘에 일성을 했고, 둘째 날 무화과나무 저주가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고, 성전 청소가 또 마태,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죠. 셋째 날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누가복음에 나타나 있고, 납세와 부활의 문제에 대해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문 내용을 중심 사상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로 오십 절은 화요일날, 화요일 셋째 날 일어난 사건이에요. 헬라인을 중심으로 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이때 예수님께서는 밀알의 예를 통해 십자가의 대속의 진리를 설명해 주었어요. 삶 가운데 일어나는 보편적인 현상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 같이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많은 백성들의 구원이 성취될 것을 설명하고 계세요. 이를 헬라인들이 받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못하고 계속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에 예수님께서 엄숙히 선언하세요. 이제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다. 나에 대한 세상의 반응이 바로 심판의 판결문이다. 판결문이다. 내가 세상에 분명히 나타났다. 나를 영접하면 영생이요 나를 메시아로 인정치 않거나 거부하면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이미 심판을 받았게 돼요. 주님께서는 이 땅에 들림으로 또는 부활, 승천함으로 좌석의 쇠붙이를 끌어올리듯이 주님의 백성을 죄악 세상에서 영생의 세계로 끌어올리신다고 하셨어요. 이런 맥락에서 말씀을 볼 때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구약의 예언을 들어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다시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대중설교를 마감하시면서 다시 한번 유대인들의 불신에 대한 간곡한 권면의 말씀을 하세요. 자, 본문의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인간이 얼마나 완악하고 깊이 타락하는가를 볼 수 있어요. 이 죄악된 세상의 특징이 자기만 거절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 오히려 믿지 못하게 만드는 데까지 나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얼마나 귀하고 훌륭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고 많은 놀라운 기록을, 기적을 보여주셨는가. 십이 장은 마지막 대중설교에 해당한다. 십삼, 십칠 장까지는 제자들에게 주신 계시요, 십팔에서 이십일 장은 그의 죽음과 부활, 승천에 관한 계시예요. 마지막 대중설교를 통해서도 유대인들의 불신은 나타나며 이들의 불신이 얼마나 어리석고 문제가 많으며 인간이 진리에 대해서 얼마나 무지하고 무능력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칭의, 영화, 성화 이 네 세 가지는, 이 세 가지 치유는 온전한 은혜 외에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한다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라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용이죠. 사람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죄송합니다. 사람의 말씀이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의 어떤 조건, 경험, 학력, 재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신이 영광, 칭찬받기를 더 사모하거나 영적인 것보다 세상적인 것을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지 못해요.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지금 계속 질문을 받고 있는 부분이에요. 요한복음 전체에서. 불신앙에 대한 예언이 나와 우리 가정, 교회에 미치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삶을 사는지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고 그 영광을 채워달라고 계속 예수님을 쫓아왔고 안 주니까 다시 떠나고 다시 쫓아왔다가 안 주니까 다시 떠나고 이 일을 반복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때로는 징계하셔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예, 성도들이 될 것을, 또 이런 성도가 됨을 감사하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삼 번입니다. 세상이 두려워하는 바른 신앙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께서 참 메시아이심을 믿고 확신하면서도 세상의 박해를, 박해가 두려워 세상 것을 더 사랑함으로 바른 신앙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신앙세계에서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근데 이상하게 현실적으로 많다는 거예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우리는 주여 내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호산나 이 찬양을 받으시고 오시는 예수님을 얘기할 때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정말 얻고 싶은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얻고 싶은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얻고 싶어하는 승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환호하고 예수님께 그것을 달라 그래요. 근데 어떤 방법이었죠? 우리의 방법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셨어요. 근데 결과는 뭐였어요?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했을 때는 불안정하고 일시적이고 오히려 더 많은 죄를 예, 생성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이 예수님 안에서는 온전히 이루어져서 정말 우리에게 참된 평화와 참된 승리와 참된 기쁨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호산나 찬양이 가르쳐주는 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는 정말 말씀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우리를 점검하고 있어요. 오히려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임을 기억하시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로 주의 역사를 보고 깨닫고 돌이켜 고침을 받아 의롭고 거룩하고 영광에 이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